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?
이 토끼는 뭘까요?
뭐지? 뭐예요?
아, 어썸라이브.
오! 저희가 초대 받는 거죠?
네.
아,
아, 출연하는구나, 드디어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와! 어썸라이브 드디어 저희도 출연하게 되었습니다.
네.
와. 오, 괜찮네. 근데 이렇게 네 명이서 모이는 것도 오랜만이잖아?
진짜 오랜만이죠.
진짜로.
아, 근데 저는 같이 한다고 얘기를 방금 들었을 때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.
음. 그치. 아무래도 내가 있으니까, 제가 있으니까 재밌을 것 같습니다.
네.
근데 이게 세계에서 볼 수 있는 거죠?
세 개?
세계에서. 아니, 세계가 아니라 세계.
아, 세 개에서? 아, 어. 아, 어.
월드.
음.
아, 그래서 아니 그 뉴욕에서 그 광고 그것도 봤어요.
삼월 구일 MyK
여덟 시 어썸라이브
많이 시청해주세요.
많이 봐주세요, 여러분. 저희도 열심히 준비해보겠습니다.